아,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이고요. 지금 국내 주식 계좌를 전부 다 정리를 했어요. 지금 마지막으로 손절을 좀 했고요. 어, 그 손절을 한 이유는 기간적으로 너무 오래 걸릴 것, 제가 낮 시간대에 계좌를 볼 만큼 한동안에 여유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빨리 정리를 좀 했고요. 손절 금액이 백만 원이 넘어갔어요. 지금 제가 지금까지 오백만 원 프로젝트를 하면서 가장 큰 손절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이거를 중간중간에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최초에 지금 천 원 단위는 전부 다 절삭을 했고요. 그 일월 말이었죠. 일월 말부터 오백만 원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조건, 이게 매매 실수, 처음에 매매 실수한 거죠. 그 제가 운전하고 가다가 실수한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이게 이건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을 안 나는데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지금 보면 중간중간에 매매 실수, 지금 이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손절한 거죠. 근데 이게 매매 실수인지 정확하게 손절인지 기억은 정확하게 안 나요. 지금 이거 영상을 좀 봐야 되는데, 제가 그 당일 당일날 수익이 나거나 손실이 나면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렸죠. 그래서 뭐 중간중간에 날짜까지 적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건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보시면 요거는 유틸렉스 손절하면서 마이너스 이십팔만 원 난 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일 차 시그널, 총 삼 차까지 시그널이 나와야 되는데 일 차 시그널 나오고 시그널이 좀 밀려서 이거는 그냥 손절을 했어요. 그 선물 계좌로 넘어가려고 요건 손절을 했고요. 토탈에서 수익은 오백만 원으로 번 수익이 구백삼십오만 원인데, 여기 보시면 중간에 추세라고 적혀 있죠. 이거는 그 좀 특수한 기간이었죠. 이때 당시에 어떤 주식을 사도 요 정도 수익은 났을 거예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손실난 분들도 있는데 이 굳이 종목을 이렇게 공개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서 요거는 그냥 빼겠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이 금액을 뺀 금액이 오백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딱 두 배 만든 거예요. 두 배. 오백십오만 원이면 딱 두 배 만든 거예요. 요 오백십오만 원보다 조금 더 많겠죠. 중간에 그 천 원 단위의 금액을 전부 다 뺐기 때문에. 그리고 뭐 만 원, 만 이천 원 이런 거는 전부 다 뺐어요. 그리고 요것도 뭐 구만 원, 육만 원 이틀 합쳐가지고 지금 십오만 원이라고 적었는데, 요것도 육만 원, 오만 원 합쳐가지고 시-, 응? 십일만 원 뭐 이렇게 적었는데, 뭐 만 원 막 이런 건 전부 다 뺐어요. 제가 짜잘하게 이게 보기가 너무 복잡하더라고요. 쭉 리스트를 뽑으니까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조건식으로 손절난 거는 총 세 개예요. 하나, 둘, 매매 실수까지 합친다 하더라도 요 총 세 개예요. 이 손절한 금액이 오십만 원 정도 돼요. 합치면. 그리고 지금 요 추세를 보고 그 시그널 따라서 한 게, 물론 뭐 이게 기다리고 결과를 좀 더 봐야 되는데 지금 좀 정-, 일찍 정리를 한 게 맞는데, 요게 지금 백사십만 원이 넘죠. 백사십오만 원이죠. 여기 보시면 뭐 따로 시그널이 나와서 한 건 아니고요. 뭐 추세로 뭐 본 거긴 한데, 뭐 이 금액 빼면 삼백만 원대 뭐 한 이백 얼마 되겠죠. 그리고 조건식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건식이 그리고 나머지 금액이 되겠죠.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보시고 좀 선택을 좀 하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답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여기 보시면 이 조건식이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오백만 원을 가지고, 그러니까 우리가 장기적인 투자의 입장이 아니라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그렇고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에서도 그렇고 오백만 원을 가지고 두 배를 만드는데 지금 보시면 이, 삼, 사 지금 총 삼 개월이 걸렸죠. 물론 그 전에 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두 개 유틸렉스랑 이 두 번째 일 차 시그널 나온 종목이 거의 한 한 달 정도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두 배를 만드는데 한 두 달 정도가 걸렸어요. 그러니까 낮 시간대에 좀 추세창을 볼 수 있고 호가창을 좀 보는 게 가능하다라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조건식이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시간도 안 나고 점심에 잠깐 그 정도 볼 수 있는 정도다 보니까 이 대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키움 계좌 자체를 정리를 좀 했고요. 지금 오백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할지 아니면 원래 오백만 원과 이 오백만 원을 합쳐서 천만 원을 시작을 할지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오백만 원 가지고 오 일은 좀 힘들 것 같으니까 뭐 나스닥 미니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. 마이크로나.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어렵더라고요. 제가 계속 했던 건 오 일이고 일단은 마이크로라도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해보고 그 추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이 퍼센트 조건 검색 시 오늘도 잠깐 검증을 좀 해드리려고요. 지금 요 종목도 지금 오늘 이 퍼센트 조건 검색식에 떴던 종목인데 보면 일 차 매수 들어갔다가 요 수익선 났죠. 오늘은 조건 검색식이 오전 시간대에 좀 많이 뜨는 것 같더라고요. 잠깐 아까 봤는데 이 퍼센트 조건 검색식. 아, 어제 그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부터 좀 볼게요. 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어제 이 구간이었죠. 그래서 어제 종가 끝나기 전에 쭉 올려가지고 수익 구간까지 오긴 왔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쭉 더 올렸죠. 오늘이죠. 오늘 조금 더 올렸는데 여기 보세요. 쭉 올렸어요. 근데 제가 그 개인적인 감정을 종목에 심지는 않는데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손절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잡기가, 종잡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저 같으면 짧게 대응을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.
그리고 오늘은 덕성부터 한번 볼게요. 덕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일 차 매수 구간에 들어왔죠. 근데 여기 보면 상한가까지 갔다가 잠깐 빠졌다 올라갔어요. 저는 상한가 간 종목들은 하지 않습니다. 바로 물량 소화하느라고 쭉 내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아이크래프트죠. 아이크래프트도 보시게 되면 여기 일 차 매수 들어갔다가 여기 수익 구간 한 번 찍어요. 한 번. 요즘 호가가 많이 겹치기 때문에 이 수익선에서 위아래 호가로 그냥 걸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열 시에 서현 떴고요. 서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떴을 때 여기 일 차 매수 한번 찍었죠. 떴을 때 고가갱신 없이 지금 떴잖아요. 그, 그러면 미들선이나 이 차 매수에서 들어갔다가 매도하는 게 좋거든요. 그러면 여기 보시면 바로 찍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요 미들선이나 이 차 매수선까지 쭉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수익선까지 올라가잖아요. 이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모베이스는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떴어요. 여기 이 구간에서 떴죠. 여기도 떴을 때 지금 뜨기 전에 일 차 매수 갔다가 지금 수익 구간에 한번 찍고 내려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 미들선이나 이 차 매수선부터 지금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미들선부터 샀다고 칩시다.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지금 세 번에 대해서 지금 매수를 한 거잖아요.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가 수익선인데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수수료 빼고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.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제가 이 조건식을 정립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정립을 했어요. 그리고 태양금속이죠. 태양금속 같은 경우는 열 시 삼십 분에 떴어요, 여러분들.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눌림목이 있는지 좀 볼게요. 지금 바로 급등한 것 같아서. 아, 이건 눌림목이라고 좀 보긴 애매한데 좀 급등하고 지금 이 시그널 떴을 때 이미 일 차 매수 이하 있잖아요. 이런 거는 그냥 매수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뭐 좀 싸게 사네 어쩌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안 사요. 지금 여기까지 수익 구간까지 올라갔다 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는 안 사요. 그리고 제가 맨 처음 열어놨던 클래시스였죠. 클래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열 시 삼십 분쯤 지금 여기 고가 갱신했을 때 뜬 것 같고요. 일 차 매수 들어갔다가 지금 수익 구간까지 충분히 나죠. 이, 이 퍼센트. 그리고 비덴트고요. 이 고가 갱신할 때 뜬 것 같고요. 지금 일 차 매수하고 지금 수익 실현은 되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급등했죠. 뭐 시작하는 것부터 쭉 올라간 건 아닌데 여기 갭으로 띄우고 여기 매물대도 좀 있고 해서 저 같은 경우에 이런 종목을 들어가진 않아요. 이런 종목을 좀 회피하면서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 현재 일곱 종목 뜬 거는 전부 다 성공을 했어요. 디피씨도 보시게 되면 열두 시에 떴는데 여기에 떠서 지금 일 차 매수 지금 이들선까지 갔다가 지금 수익이 나죠. 지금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지금 여기서 이만큼씩 이 퍼센트잖아요. 수익 구간이 이 퍼센트인데 여기서 일 차 매수 됐다고 해서 여기서 이만큼까지 가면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잖아요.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에 추세를 좀 볼 줄 알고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상관은 없어요. 거래량도 좀 볼 줄 아시고 그러면 상관없는데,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면 한 이 정도 오르는 경우가 있으니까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기다리시면 안 되고요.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검증되지 않은 부분에 대한 수익률은 아쉬워하지 마세요. 그냥 내 거 아니다 생각하시고 그냥 보내주면 되고요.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조건식 설정해 놓고 이 퍼센트씩 지금 여덟 종목, 아홉 종목 지금 수익이 난 거잖아요. 여덟 종목 정도 수익이 난 거잖아요. 오늘 매수 타점 안 나온 종목 한두 종목 빼고는 전부 다 수익이 났는데, 그럼 미니멈 잡고 한 네 종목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난 건데, 네 종목이면 일 차 매수 기점으로 팔 퍼센트잖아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천만 원을 가지고 하게 되면 천만 원씩, 천만 원씩 팔 퍼센트면 하루에 팔십만 원이에요. 사천만 원을 가지고 운용을 했을 때 팔십만 원의 수익을 낸 거죠. 그리고 이 차 매수, 삼 차 매수선까지 들어가게 되면 수익률이 조금 낮아질 수 있는데 수익 금액은 좀 더 늘어나요. 그 부분 감안, 그래서 그 부분 감안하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이렇게 검증해드렸어요. 지금 앞으로는 그 오후 시간대에, 어, 해외 선물 투자를 하고요. 이렇게 이 퍼센트와 오 퍼센트 조건식 뜨는 게 있으면 제가 이렇게 검증하는 위주로 이렇게 할게요. 제가 국내 주식 낮, 제가 낮 시간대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매매 실수가 나올 것 같아서 국내 주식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. 제가 좀, 제가 지금, 제가 요새 효율 안 나오는 것들을 하나씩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, 음, 요즘 좀 비교를 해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수익률이 어떤 게 더 괜찮은지. 그래서 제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, 아이, 그런 거 올리면 안 되겠다. 그냥 전 돈 되는 건 전부 다 합니다, 여러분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돈 되는 건 전부 다 해요. 그래서 이게 일정 부분 돌아가게 되면, 수익이 나게 되면 그 부분에 사람을 써서 그 수익률을 사람을 써서 들어간 돈과 제 시간의 수익률을 계산을 해서 사람을 쓸 수 있으면 제가 안 하고 사람을 써서 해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고요. 지금 좀 정리를 해서 앞으로 좀 계획은 해외 선물이랑 국내 주식은 이렇게 그 검증하는 위주로 좀 진행을 좀 할게요, 여러분들.